SDS 산업은 열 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전문 제조기업입니다. 전자기기의 성능이 점점 향상됨에 따라 효과적인 열 관리 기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서버, 전기차, 5G 통신 장비 등과 같은 고성능 제품들은 발열 문제가 성능과 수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기 위한 최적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에 SDS 산업은 히트싱크(Heat Sink), 베이퍼 챔버(Vapor Chamber), 히트파이프(Heat Pipe), 콜드플레이트(Cold Plate) 등의 제품을 전문적으로 제조하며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혁신적인 열 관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SDS 산업이 생산하는 히트싱크는 전자기기에서 발생하는 열을 효과적으로 방출하여 제품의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알루미늄과 구리 소재를 사용하여 가볍고도 높은 열전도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고객의 요구에 따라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베이퍼 챔버는 균일한 열 분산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로 기존 히트파이프보다 더욱 높은 효율을 제공합니다. 이 기술은 특히 고성능 프로세서, 서버, 그래픽카드 등의 발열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수적이며 SDS 산업은 고객의 요구에 맞춰 최적의 베이퍼 챔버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히트파이프는 내부에 특수한 유체가 들어있어 증발과 응축을 반복하며 열을 빠르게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기술은 노트북, LED 조명, 자동차 부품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사용되며 SDS 산업은 다양한 형상의 히트파이프를 제작하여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콜드 플레이트는 액체 냉각 방식을 적용한 고성능 열 관리 솔루션으로 데이터 센터, 의료기기, 전기차 배터리 냉각 등의 필수적인 기술입니다. SDS 산업은 맞춤형 설계와 정밀 가공 기술을 통해 최적의 성능을 보장하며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도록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SDS 산업이 선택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우선 고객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모든 제품은 고객의 요구사항에 맞춰 설계 및 제작되며 철저한 테스트 과정을 거쳐 최상의 성능을 보장합니다. 또한 최첨단 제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고정밀 가공과 최신 장비를 활용한 높은 품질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반도체, 통신, 자동차, 데이터 센터 등 다양한 산업에 적용된 경험을 바탕으로 검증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더불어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고 환경을 고려한 지속 가능한 열관리 기술을 개발하여 친환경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점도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기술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SDS 산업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고객에게 최고의 열 관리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SDS 산업은 혁신적인 열 관리 기술을 통해 다양한 산업에서 요구하는 솔루션을 제공하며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기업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